자, 오늘의 게임은 발헤임이고요. 자, 여기 저부터 순차적으로 자기소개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홈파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투수 역할을 하고 있는 더렌이라고 합니다.
어, 그죠? 박수!
안녕하세요. 컴퓨터가 병신 같아가지고 방송을 못하고 있는 포크랍니다.
아, 박수!
이런 같은.
<laughs> 네, 썸네.
형 자기소개해봐. 우린 다 하고 왔어.
네.
자기소개?
네.
음.
그게 뭐죠?
사람입니다.
<laughs>
<laughs>
내가 말했지 저 형 못한다고.
아, 예측 실패했다.
<laughs>
왜 사람 맞잖아.
그게 그게 뭐죠? 먹는 건가요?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실패했다 예측.
아,
예측 실패.
더레이님도 이제 저 형 잘 안 해. 저 형 나도 그 생각했거든. <laughs>
예측 실패했네. 아, 이걸 실패하네.
아 이거 뭐가 좀 아쉬운데. 저 형 진짜 그럴 줄 알았는데.
<laughs>
많이 아쉽군만요.
완전 실패는 아니야. 사람이다 할 것 같긴 했어. 근데 확실히.
<laughs>
먹는 건가요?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저 형이 말하기 힘들 때 하는 말이 사람인가요? 그 뭐죠? 먹는 건가요? 아무 말 안 해.
<laughs> 어, 여기-
다음에 이제 사람이에요라고 또 이제 하는 것도 이제 추가해.
또 뭐 있었는데? 그냥 그냥 아무것도 뭐, 응 그렇지 응 응 그렇지 이러는 거.
<laughs>
뭐지, 트롤인가?
어?
와, 여기 검은숲 트롤 동굴 왜 이렇게 많아요? 또 있다 여기. 와, 트롤 사- 전문 사냥꾼 되겠어 이러다가.
어, 안개 낀다.
아이고 트롤 씨를 말린다. 아주 말려.
어, 던전 찾았다. 자, 먹고, 먹고, 들어간다.
응? Hello 늑대야.
아, 이거 트롤 동굴이야?
일로 와봐. 야, 너 일로 와봐.
어디 어디 동굴 있으면 트롤 동굴이.
던전에 들어갔는데 트롤 동굴이네. 어, 블루베리다.
어, 댕댕이다. <laughs> 어?
어,
형 애한테 고기 어떻게 줘?
던전이다!
어? 고기? 그냥 던져주면 되는데?
응. 아 그냥 던져줘야 돼?
어,
안 때리고?
어.
난 때리고 먹이는 건 줄 알았어.
어?
<laughs>
아 얘 때리면은 대가리 흔들더라고 그냥.
잠시만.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누가 그 아 자동 그거 만들었었구나. 스폰지역 만들었었구나. 부셨는데?
아, 그건 안 돼.
아,
아,
아니 저희한테 설명 안 해주고 만들어 놓으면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어? 말해줬는데 터렛님한테?
그런 거 눈치 못해?
그 매핑을 안 했 아니 하나 만 하나 만들었다고 만들었어요.
터렛님한테 말해주셨는데 어제.
나도 그렇게 듣긴 했어.
근데 지형이 어딘지 모름. 그래 가지고 멀리서 멀리서 활로 쐈는데 알고 보니 그거네.
어, 어제 핑도 찍어줬는데.
던전이 그거네. 자동이네.
<laughs>
<laughs>
괜찮아요.
우와, 여기 보니까는 돌 석탑 있다.
딴 딴 데 만듭시다.
돈도 많이 벌어야 되니까 다 챙겨.
뭉플님 뭉플님 정도면은 하나 만들고 남죠. 어디 또 트롤 있어.
엉겅퀴
야 트롤 활 세 대 맞고 죽었는데?
활 개쓰다니까 우리 이제. 서로 이제 별거 아니야.
전에 그 자작나무 지대였을 때 숲지대였었거든요.
우선 형 일로 follow me. 디포타 타고 디포타 타고 나 쪽으로 와줘.
어디?
이제 자작나무
와
백 삼십 개는 더 구할 수 있는데.
캐고 있거든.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도 지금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자작나무를 왜 캐?
아, 안개 때문에 던전 찾기 너무 힘든데? 어, 찾았다. 아, 트롤, 트롤이네. 아, 아, 트롤 있네. 아.
트롤도 기존품 같은 거는 있을 수도 있어요. 한 번씩 나 가는 거 보니.
다른 늪지대 찾아볼까?
우선 이쪽으로 와줘. 이거 나무 캐야 되는데 형 힘이 좀 필요해.
내 힘이 필요하다고?
음, 형은 그 아주 굵고 긴 그 검이 필요해.
검 아니야. 도끼야 도끼.
아, 그 도끼가 필요해.
트롤 컷. 어, 어, 어허, 어. 트롤 얼,
야 주술사가 네 명이 달려오잖아.
트롤 얼굴 필요 없죠?
이야, 어, 필요 없어요.
네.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아, 트롤이다. 이거 어떡하지?
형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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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트롤이 와버렸네.
거슬려.
그래, 여기다 해줘요, 여기다.
잠시만요. 여기다가요?
예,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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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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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다 할게요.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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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명은 이거 나, 더레님은 이거 나무 옮겨주고요. 형은 저 나무 더 캐러 가줘.
아,
더래님 저 수레 있는 나무 좀 옮겨줘요.
와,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네, 옮겨볼게요. 옮길 수 있는 대로.
어, 스태미나 딸려.
아, 이제 더래님 저님 도와, 도와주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용대가리 뭐야? <laughs> 거북선이야? <laughs>
저기요.
어.
저기요, 여기 못 올라가. <laughs>
어디 한나 트롤 새끼 따위가.
못 올라간다고요?
아, 올려야지. 기다려봐요.
어, 예, 금이다.
이렇게 내가 올라가는
아니야, 야, 여기다 계단 하나 설치해.
아, 맞아. 돌계단이나 나무계단 하면 돼. 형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무가 없네. 나무 두 개만 던져주라.
어, 이건 뭐지?
내가 할게.
아, 이거 트롤 던전이다.
어?
여기서 나, 나온 거구나. 트롤이 나온 게 아니네.
야, 어, 나무, 계단을 어디다 설치한 거야? 설치한 거야?
응.
어, 됐네.
형 나무 더 캐라가지고 우선은.
수레를 비워야지.
루비, 돈 먹고.
야, 다시 나무 부자 됐네.
어, 필요 없는 거 버려.
두비두바 두비두바 두비두바.
루비두바.
어우, 망치가 되고도 다 됐네.
점프!
이제 좀 이따 더래님 오시면은 이제 그 늪지대 가가지고 보스, 보스 위치 보여주는 석판 있어요.
예. 네.
그거 찾으러 갈 거예요, 이제.
음.
아이고, 그래서 뭐 엔딩 누가 찍을게요.
아이고. 엔딩, 엔딩, 엔딩. 자, 오늘 발헤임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이제 발헤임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또 영상 찍을 때 또 여기 쓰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그리고 이거 중에 한 분이 늘어나셨는데 이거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사람입니다. <laughs>
예, 편의점이 이거 사람 아니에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했어요.
바이바이.
아니, 저분 치트건 들고 <laughs> 발헤임 이렇게
아, 저 이거, 이거 스샷 한 번만 찍을게요.
아, 슬슬 한번 볼게.
예, 스샷 한번 찍어놔야 돼서, 이거, 이거. 자, 자.
저희 저희 저 망토 빼고 옷 위에 것만 빼고 한번 가볼까요, 스샷을?
스샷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김치.
둘, 셋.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발헤임이라고, 어, 준비된 인원은 홈파티, 더래님, 어, 포코님.
뽀꼬, 뽀꼬.
이렇게, 아이씨.
어?
잠시만요. 캐릭터 정신 교육 좀 시키고 올게요. 이 새끼는 정신 못 차렸어. 야, 이거 한, 됐어요.
뭐 한다고?
<coughs> 아, 오프닝 하려니까 떨리는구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 게임은 발헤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발헤임이고요. 여기 지금 여기 홈파티, 더레님, 그다음 포코님 이렇게 일단 셋이서 영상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할 게 있나?
뭐가 그렇게 급해? 근데.
빨리 하고 이제 다른 거를 넘어가기 위해서 좀 천천히 다시 찍을까요? 처음부터?
아, 우선은 시청자는 뭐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니까 난 시청자니까 뭐라 해야지.
어휴, 그건 좀 시큰데?
<laughs>
<laughs>